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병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장성한 분량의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해 나아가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11월 26일 목요일 셀라이프는 영적 어린아이는 아닙니까? 라는 제목으로 본문은 히브리서 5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5장은 구약의 대제사장과 예수 그리스도의 공통점은 기름 부으심을 받아 하나님의 권위를 갖고 중보자적인 역할을 감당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아론의 반차, 즉 혈통을 따르는 지상의 대제사장의 직분을 이은 것이 아니라 멜기세덱과 같은 영원한 대제사장의 직분을 가지셨습니다. 영적 유아기에 있는 신자들은 이런 진리가 너무나 심오하여 쉽게 납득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신앙에 이르도록 힘써야 합니다. 첫 번째는 지상의 대제사장도 자격 요건을 갖추어야 합니다. 대제사장은 사람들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영적 중재자입니다. 하나님은 대제사장의 역할을 흠없고 고결한 천사가 아니라 죄로 신음하는 인간에게 맡기셨습니다. 대제사장은 죄인의 연약함을 충분히 이해하고 긍휼한 마음을 품어야 직분을 제대로 감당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2절에 보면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고 했는데, 이는 무식한 자와 잘못을 범하는 자를 관대하게 참아줄 수 있는 것은 자신도 그런 연약함을 똑같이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지상의 대제사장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속죄제를 드리지만 자기 자신을 위해서도 속죄제를 드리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 대제사장의 직분은 자기가 하고 싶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은 하늘의 영원한 대제사장이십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인간이 되셔서 사람이 겪을 수 있는 모든 시험을 직접 받아보셨기 때문에 인간의 연약함을 가장 깊이 이해하시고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아론의 반차를 따르는 혈통으로서의 제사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이십니다. 멜기세덱은 아브라함 때 왕인 동시에 제사장이었습니다. 멜기세덱은 아버지나 어머니나 가족의 언급이 없는 아주 신비로운 인물이었습니다. 이 신비로운 인물이 갑자기 나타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고 떠났습니다. 예수님 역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신비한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하고 했습니다. 즉 예수님은 지상에 계시는 동안에 심한 통곡과 눈물을 많이 흘리셨습니다. 사람이 사람답게 살지 못하고 뒤틀리고 꼬여있고 병들고 망가진 인생들을 보시면서 많이 우셨습니다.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셨으며 결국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순종하심으로 구원의 길을 활짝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긍휼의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9절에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 아들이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난이 면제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도리어 고난 가운데 끝까지 순종하심으로 온전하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을 믿고 따르는 자에게 구원의 근원이 되신 분이십니다. 이 예수님을 통해 죄와 사망이 망쳐놓은 모든 것을 더 놀랍게 회복하게 됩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는 장성한 분량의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하길 힘써야 합니다. 12절에 보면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하는 자가 되었도다 하고 했습니다. 젖을 먹는 자는 영적 어린아이입니다. 단단한 음식을 먹는 사람이 장성한 자이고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입니다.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양육과 훈련을 받는 대가 지불의 유무에 달려 있습니다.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믿음의 사람들은 양육과 훈련을 통해 계속해서 영적 성장을 이룹니다. 그러나 양육과 훈련을 받지 않으면 여전히 영적 어린아이 상태에 머뭅니다. 마치 성인 아이는 몸은 어른이 되어도 영적으로는 어린아이인 것처럼 영적 훈련을 받지 않으면 신앙 연수는 많아도 영적 어린아이로 머물기 쉽습니다. 오래 교회에 다닌다고 성숙해질 것으로 착각하면 안 됩니다. 저절로 자라는 믿음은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 위해서는 부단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신을 져서 복종시켜야 합니다. 우리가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불러주신 정체성을 회복하면 우리를 통해 위대한 하나님의 역사가 펼쳐지게 됩니다. 오늘도 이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가길 바랍니다.